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지금 저희 삽목장에 이렇게, 어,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를 한번 보게 되면 여기는, 어, 황금측백입니다. 올해는 저희가 황금측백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지금 이미 옆에도 한 동을 다 채웠고, 그리고 여기도 황금측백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여기 판에 이렇게 구멍을 뚫는 거를 통해서 백칠십구 정도로 이렇게 뚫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판당 한 백칠십구 정도 이렇게 뚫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적은 수 같아 보여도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몇만 주 될 정도로 지금 옆에 하우스까지 해서 굉장히 수는 많거든요. 그래서 개수는 굉장히 많이 된 것 같고요. 어, 삽수도 웬만하면 상단부 삽수만 사용해 가지고 이거 나중에 어, 터리묘로 저희가 유통하게 될 텐데 터리묘가 굉장히 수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무조건 상단부, 어, 황금측백, 황금측백만 사용했기 때문에, 어, 수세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가까이 한번 보시면 하단부 황금측백을 사용하지 않고 상단부만 이렇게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일이 아주머니분들 불러서 이렇게 삽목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게 되면 저희 블루엔젤 이렇게 삽목한 모습입니다. 블루엔젤 같은 경우에도 백칠십구 정도를 뚫어서 이렇게 해줬고, 어, 삽수 크기는 한 이 정도 좀 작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십 센티미터 뭐 좀 되게끔 이렇게 삽수 길이를 잡아줬고요. 블루엔젤은 보통 한 이 년 정도가 돼야, 어, 터리묘로 이렇게 유통을 할 수 있습니다. 뿌리가 굉장히 늦게 자라는 그런 수종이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clears throat> 문그로우, 블루엔젤, 어, 블루에로우, 스카이로켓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 수종 중에 가장 좋은 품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이유는 삼 미터 규격까지 갔을 때 수형도 굉장히 가장 아름답고요. 그리고 잎, 잎, 이거 잎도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어, 좋은 나무라고 생각되고, 그리고 그 네 가지 나무 중에서도 가격대가 가장 안정적으로 떨어지지 않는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목수국 계열을 이렇게 삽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도 한번 보게 되면 저희가 라임라이트 품종을 이렇게 삽목을 했고요. 어, 여기는 전체 라임라이트만 이렇게 넣어줬고, 대충 이 한 판에 한 백삼십구, 어, 백, 백열 개나 백삼십 개 이 정도 많이 들어가면 백삼십 개, 어, 보통 한 백 개, 한 백열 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들게 되면 나중에 나무가 이파리가 났을 때 떠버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적당량만 이렇게 삽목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저희는 항상 모수장을 이렇게 잘 꾸며줘서 품종이 섞이지 않도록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목수국 계열은 라임라이트랑 바닐라 프레이즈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은 전부 다 라임라이트고 이 라임라이트로만 한 동을 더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닐라 프레이즈도 지금 삽수량이 굉장히 많아서 하우스가 지금 굉장히 많이 찰 것 같고요. 지금 저기 뒤쪽도 보게 되면 계속 이렇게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삽수를 다듬어 놓고 이렇게 계속 꽂고 있고요.
네, 그리고 삽목 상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미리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옆에 하우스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하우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일 전에 삽목이 마무리가 된 하우스입니다. 여기 한번 들어와 보시죠. 어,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황금측백을 전부 다 이렇게 채워준 하우스이고요. 그리고 여기 하우스에 어, 삽목을 다 마무리하고 이렇게 속비닐을 해줬습니다. 이 속비닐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잡아주는 역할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사실 삽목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 온도가 어, 일정하게 온도가 올라가는 것보다 하단부, 그러니까 뿌리의 온도가 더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뭐 열선을 자-, 깔아주는 작업도 필요한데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속비닐로만도 온도를 충분히 잡고 또 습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황금측백은 뿌리 발근이 굉장히 잘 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가까이 와서 한번 보면요. 여기 한번 찍어주시죠. 이렇게 보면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황금측백이 삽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네덜란드와 다르게 여름에 삽목하는 것보다 겨울에 삽목하는 게 저는 훨씬 더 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기후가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네덜란드를 오히려 따라할 필요는 전혀 없고, 오히려 네덜란드 따라하다가 더 삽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꼭 하고 싶은 말이 겨울에 삽목을 최대한 많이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 겨울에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최대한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게 되면 저희 하우스도 특별히 좋은 하우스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난방을 신경 쓰거나 냉방을 신경 쓰는 그런 하우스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굳이 좋은 하우스 아니어도 삽목이 굉장히 잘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메랄드 그린 터리묘도 많이 판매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조경, 어, 공사에 납품하는 그런 수종들도 많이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저희 뭐 필요한 나무나 있거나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이 끝부분에 연락처 나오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